아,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안 한다고요? 안 통해!
여보세요?
덕선아.
왜 또, 또 뭐라고 하려고?
아, 아, 너는 왜 그래?
맞잖아.
어?
오빠 할 말 내가 딱 말해줄게.
아, 말해봐.
너 연습 어떻게 했는데? 얼마나 했는데? 몇 판 했어? 어떻게 했는데? 그렇게 한다고 연습이 돼? 아니, 사람들은 결과만 좋아해. 나 봐봐. 이렇게 하면 안 통해. 이럴 거잖아.
아니, 아니, 아니. 너는 지금 연습량이 중요한 게 아니야, 남덕선.
맞지? 그러면 뭐가 중요한데?
넌 지금 정신 세계를 싹 다 고쳐야 돼.
내가 뭐가 안 좋은데, 멘탈이? 근데
아니, 너 아까 또 왜, 왜 싸웠어, 시청자들이랑.
왜 싸웠냐고?
어.
막 채팅 중간중간에 막 가족 들먹이고 막 이러면 좀 약간 열받지.
아니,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너가 지는 게 잘못, 잘못하는 행동은 아니야. 그치? 질 수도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다 무시해야 돼, 덕선아. 그냥 강퇴를 해.
강퇴를 하는데
어.
너무 화가 났어.
화가 나도 그냥 강퇴를 해야지. 그 사람들한테 이제 나중에 연습해가지고 꼭 이겨야겠다. 그런 마음을 먹어야지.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게, 이게 프로의 세계야, 덕선아.
근데 오빠 내가 이길 때 그 사람들 안 와. 그 사람들 질 때만 오는 닉네임들이야.
어? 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어. 팬들의 사랑을 먹고 사는 우리 프로들은 그런 것도 감당해내야 돼.
음,
그 대신 너를 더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잖아. 응원해 주시고 너 방에서, 그치?
음,
너는 왜 응원해 주는 사람들 말 안 듣고 왜 맨날 나쁜 소리 하는 사람들 말만 들어가지고, 어? 맨날 왜 그냥 너 조용히 응원하시는 분들, 어? 불쾌하게 해?
음,
너 그냥 평소에 너가 그냥 맨날 연습하는 거 조용히 응원해 주신 분들 많잖아.
음.
그치? 근데 뭐, 그니까, 너, 네가 그랬잖아. 그 사람도 어차피 평소엔 안 보고 맨날 질 때만 온다고. 그러면은 너 방송 평소에 보시는 분들을 챙겨야지. 왜 맨날 너 질 때만 오는 사람들 와, 한테만 와가지고 맨날 싸워. 안 그래? 덕선아? 너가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너, 너 맨날 응원해주시고 조용히 채팅 안 치고 보시는 분들이 많아. 아, 아, 덕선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평소에 그 뭐냐, 그냥 꿋꿋이 연습하면은 또, 어, 이렇게 만약에 어려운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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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조건 쪽에서 만약에 나중에 엠피엘 가서 딱 한 판 이겼다? 그러면 진짜 기쁨이 한 다섯 배, 열 배. 어?
기쁨이 또 대, 배가 되지. 연습 때는 원래 져도 돼, 덕선아. 어?
음,
그래. 이거는 덕선이가 그 평소에 너무 그 응원해주시는 덕선이 팬들 때문에 우는 거죠, 여러분들. 조용히 응원해주시는 분들 많잖아, 덕선아, 너 방에. 그치?
후크다스님 십삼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맞아.
그래. 그러니까 너가 그렇게 이렇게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는 거는 근데 어쩔 수 없어. 이미 대회를 나오면은 근데
음.
어쩔 수 없는 거긴 해. 근데 진짜로 너무 스트레스 받아 받고 하지 마. 그래도 재밌게 이거 엠피엘 대회 같이 나온 건데 덕선아 이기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같이 대회 이거 준비하면서 그래도 재밌게 즐겨야지. 너도 사람인데 덕선아, 그치? <laughs> 여러분들 근데 좀 하트는 좀 역, 역겨우니까 여러분들 제 아, 내가 나 두 배로 싫어.
나도 싫어.
아, 미안한데
아, 내가 더 싫어. 나는 진짜, 진짜 싫거든. 미안한데?
나는 이것 때문에 울고 싶어. <laughs> 덕선아 하트가 너무 많아.
그 오빠도 죽자든가.
여자한테 눈 얘기하면 책임져야 하는 거 알지?
너무 너무 족같아 덕선아. 야, 너무 싹 다 쳐내 하트.
나도 싫거든.
이거 뭐야, 매니저 관리 관리 안 하나 이거. 하트 싹 다 쳐.
아니, 오빠가 쳐내. 뭐 손가락 있잖아. 오빠가 쳐내.
하트 싹 다 쳐내 이거. 어? 아, 그러니까 덕선아 좀 싸우지 좀 마. 그냥 딱 강태 살며시 강태 강태 퇴장 기능 있잖아.
와,
아, 아, 아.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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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방 잘못 찾아가신 거 아니야? 잠깐만, 이거 내가 다 했는데 이거 잠깐만.
아이고, 이렇게.
아, 방 잘못 찾,
혜리님, 감사합니다. 틈이 감사합니다.
아,
팬들 너무 고맙습니다.
방 잘못 찾아가신 거 아닌가?
알겠어. 근데 멘탈이 케어는 안 되네.
아, 멘탈?
어.
근데 또 그건 있어. 너무 우쭈쭈 하면 안 돼. 내 생각에 우리 팀에 솔직히 다들 너무 성격이 착해서 shut up, shut up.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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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들 민이 감독님부터 해가지고 성격이 너무 착해. 성균이 형, 뭐 성대, 뭐 지수 형 쓴소리 할 사람이 없어. 아닐 땐 아니라고 해줘야 돼. 나같이 악마같이 한 명이 어? 총대를 매야 된다고.
아니, 오빠는 너무, 너무 사기를 꺾어.
사기를 꺾는 게 아니라 그냥 네 실력이 없어. <laughs> 아, <laughs> 음, 자기도 웃죠? 왜냐하면 아무 말도 못하대요?
아니, 스타 처음 진짜 스타 방송하면서 지금까지 계속, 계속 이러는데 계속, 계속 하라. 진짜 이제 못 참겠어.
어, 음.
너무 욕이 심해.
아, 근데 너 방법도 괜찮은 것 같긴 해, 덕선아.
뭐.
통 많이 터지던데? 그렇게 하니까? 아, 근데 나는 진짜 눈물이 안 나와.
아휴, 내가, 아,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난 진짜 웃음, 난 진짜 웃, 왜?
오빠는 피도 눈물도 없어, 좀.
어?
피도 눈물도 없어, 사람이.
뭐 갑자기 그, 어.
뭔가 잔인해, 좀.
뭘 잔, 안 울면 잔인한 거야?
아니, 울는 게 아니라, 막 뭔가, 아, 이 사람이 이 말을 들으면 좀 뭔가 마음이 좀 저릿하겠지?
어. 어?
그거, 그거 안 하잖아. 그 생각 안 하잖아.
그 생각해.
한다고?
어, 하지.
하는데 그렇게 말하세요?
어, 해서 이 정도로 말하는 거야. 안 했으면은 그냥 너 지금 열 번 울렸어.
진짜 극혐이네.
아, 뭘 극혐이야. 나 그 정도 생각해서 이 정도인데 미안한데, 덕선아.
그래?
어.
그 오빠랑 말 안 할래.
어, 뭘 안 해. 음.
아이고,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고맙습니다.
아이구야, 광현님 백 개 감사띠?
화이팅. 아이고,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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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만 존나 받네, 남덕선.
도기, 도기, 도기게. 고맙습니다. 유투요.
아, 나는 이겼잖아.
아이고, 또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고맙습니다. 도기, 도기, 도기게.
아, 스타일만 안 나네. 아, 난 이겼.
아이고, 려원이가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고맙습니다. 도기, 도기, 도기게. 고맙습니다. 도기, 도기, 도기게.
아, 윤종계 감사합니다, 대아재님.
도기, 도기.
너 왜 이렇게 많이 터지냐?
아이고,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고맙습니다. 아이고, 도기, 도기, 도기게.
아, 씨.
도기. 고맙습니다. 아니, 오빠 말해봐. 아니, 말해보라고.
아니, 씨발, 별.
아이고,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아니, 상담은 내가 했는데, 씨발, 별풍은 왜 제가 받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도기, 도기, 도기게.
아이고, 종이, 종이, 종이개? 종이, 종이, 종이개?
도기, 도기, 도기게.
윤정, 윤정, 윤정개? 윤정, 윤정, 윤정개?
도기, 도기, 도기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윤정, 윤정, 윤정개?
윤종윤종계.
나이스.
아니, 오빠. 아이고, 도기, 도기, 도기게.
윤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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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정개?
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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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기.
윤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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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정개? 윤정, 윤정, 윤정개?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윤정, 윤정, 윤정개?
고맙습니다.
아, 이 새끼 왜, 왜 이렇게 많이 받아? 아, 제네지 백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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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아니, 오빠. 아니, 왜
턱
개, 백 개,
내가.
나가네.
백 개, 백 개, 백 개, 백 개, 백 개, 백 개.
아이고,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고맙습니다. 아니, 오빠.
왜?
말해봐봐. 내가 말한 거에 대해서 말해봐봐.
뭘 말해? 아이고, 윤정, 윤정, 윤정개? 윤정, 윤정, 윤정개? 뭘 말해?
아이고, 도기, 도기, 도기게.
난, 너 터지는 거 구라 아니야?
아이고, 하나뿐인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그렇게, 저렇게 많이 터진다고?
도기, 도기, 도기게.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지. 아니, 언니, 말해보라고. 아, 내가 오빠가 나한테 진짜 고마운 말들을.
뭘 말해? 아이고, 윤정, 윤정, 윤정개?
아이고, 도기게 감사합니다.
윤정, 윤정, 윤정개? 윤정, 윤정, 윤정개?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아, 메모장에다 쓸게.
윤정, 윤정, 윤정개?
아, 언니가 나한테 상담해준다 그랬지. 멘탈 케어 해준다고.
어.
그래가지고 내가 언니 말을 진심으로 듣고, 아, 정말 고맙다. 진짜 너무 고맙고, 막 져서, 맨날 져서 미안해가지고, 울어, 눈물이 났어.
음.
근데, 근데 그걸 가지고 풍 받으려고 즙을 짠다. 이렇게 하면은 나는 그러면 풍 때문에 운 거잖아. 운 사람이 돼버리는 거잖아.
아, 왜 이렇게 진, 진지충이야.
아니, 진지충이 아니라 내 진심이, 내 진심이 무너지는, 아니, 그게 무시당하는 게 좀 억울해서 그렇지.
도로비디. 아, 그렇게 생각 아무도 안 해. 어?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맞습니다.
근데 이걸 보면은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어. 어?
아니, 원래 이렇게 받, 받았다니까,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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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원래 너 별풍 탑이다?
아니, 탑이 아니라 원래 이렇게 받았었다고, 최근에.
아, 아, 그래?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고맙습니다. 진짜로. 그 즙 때문에 내가 별풍을 짤 이유가 없어.
아, 월,
그리고 나 원래 즙도 별로 안 좋아했고. 아이고, 도기, 도기, 도기게? 도기, 도기, 도기게? 고맙습니다.
이십이만 개 받는다고, 여러분들?
아니,
덕선이?
아니, 이십이만 개는 무슨 소리야. 그거 훨씬 안 돼.
저딴 실력으로?
아니, 그거보다, 뭐 많이 받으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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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많이 받아도.
내가 풍선 많이 받고 이런 게 좀 꼬우신가 봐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죄송한데.
많이 받아도 되지. 어, 받아도 되는데.
이 질투가 시기인가? 왜 그러시죠? 왜 부들부들 하시죠?
아니, 너, 아니, 너가 받아도 되는데, 그냥 부들부들이 아니라 그냥 현타가 왔어, 잠깐. 스타를 연습해서 뭐하지? 그냥 이런 생각?
아니,
아니, 너, 너에 대한 그런 마음이 아니라 혼자 그냥 현타가 왔어. 음, 그래.
진짜 너무하시네요.
아, 너무한 게 아니라 내가 현타, 현타 왔다니까.
나, 나 저번에, 아이고, 극혐 고맙습니다. 어디. 아니, 근데 나, 그, 뭐야. 성균이 오빠 오면서 언젠가, 언젠가, 언젠가 빛을 볼 거야.
아이고, 극혐계 나 있다. 극혐, 극혐, 극혐에 남덕선 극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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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
덕분에 힘내.
남덕선 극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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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혐.
정윤종 극혐, 극혐, 극혐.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극혐에 고맙습니다. 정윤종 극혐, 극혐, 극혐계. 정윤종 극혐, 극혐, 극혐.
아, 감사합니다.
했습니다.
남덕선 우는 거 개극혐. 극혐계 감사합니다.
아니, 감동 먹어서 울었다니까. 그 우는 거 가지고 또 두릅치네.
아이고, 남덕선 붙임머리 극혐, 극혐, 극혐계. 극혐, 극혐, 극혐계. 나 있다. 아이고, 한 번 더. 남덕선 머리 붙인 거 붙임머리 극혐, 극혐, 극혐계. 극혐, 극혐, 극혐계.
에미넴 씨, 쏘지 마세요. 도, 돌아오세요.
나이다.
거기 아닙니다.
왜?
돌아오세요.
내 방에 쏠 수도 있지. 왜 그래? 자, 아니죠, 에미네님 자기 맘이죠.
돌아오세요, 에미넴 씨. 저 즙 짠다고 선제필승이라고 정치하는 사람이에요. 빨리 돌아오세요.
아니죠. 별풍선 자기 별풍선 자기가 쏘고 싶은 대로 쏘는 거죠. 예. 감, 감사합니다.
에미넴 씨 빨리 돌아오세요. 그 외화유출입니다.
에미네님 여기서 많이 쏴주세요.
돌아오세요.
네, 외열치 같은 개, 젖 같은 드림 없죠.
네, 돌아오세요.
자기가 쏘고 싶, 자기가, 자기가 자기, 자기가 자기 돈으로 별풍선 충전했는데 자기 거지 뭐 외열치를 어딨어.
<laughs> 뭔, 뭔 드림? 뭔 드림?
감사합니다, 에미네님. 아, 뭘. 아, 또 불편러 떴네. 아, 또.